안녕하세요. 1년에 8천만 원을 저축하는 20대 신혼부부 절약왕 리밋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8개월 동안 저희의 절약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공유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시고 응원해주시는 덕분에 정말 힘이 나는 요즘입니다. 일요일 오전에는 아침으로 지난 아기 100일 잔치 때 받아온 떡을 먹으면서 부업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절약왕 리밋 채널 말고도 다른 계정을 운영하는 중인데요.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며 토요일 하루를 시작합니다. 느지막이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 벌써 10시가 되었어요. 저희 집에 수박이 생겨서 손질을 하려고 합니다. 100일 잔치 때 떡만 받아온 게 아니라 정말 이것저것 받아왔어요. 빈손으로 갔다가 되려 많이 받아온 거 있죠? 어머님께서 수박까지 챙겨주셔서 오늘은 미리 손질을 해두려고 해요. 항상 저를 위해 맛있는 걸 해주는 남편을 위해서 이번에 제가 수박을 손질해 보려고 합니다. 수박 썰기 전에 유튜브에서 수박 손질하는 방법 영상을 보고 한번 머릿속으로 공부를 한 뒤 열심히 손질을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차곡차곡 담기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나름 예쁘게 썰어서 뿌듯했어요. 오늘도 하나 해냈다 싶었습니다. 일요일 점심은 한식, 오랜만에 집밥 느낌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콩나물도 어머님께서 챙겨주셨는데요. 오늘 점심은 이 콩나물을 최대한 활용해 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저희는 2인 가구이다 보니 이렇게 얼른 먹어야 하는 재료가 생기면 최대한 빨리 소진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안 그러면 나중에 냉장고 속 어딘가에서 잊혀집니다. 콩나물국과 콩나물 반찬 만들기는 남편이 해줬어요. 저희 남편은 뭐든지 뚝딱뚝딱 잘하는 편이라서 굉장히 야무지거든요. 이렇게 남편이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 뭔가 나중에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막상 제가 하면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더라고요.
주말에 같이 요리를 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남편에게 특히 고마운 마음이 드는 오늘입니다. 점심을 먹고는 제가 손질한 수박을 후식으로 먹었습니다. 집에서 조금 쉬다가 마트에 장을 보러 왔어요. 저는 사실 먹고 싶은 게 자주 생각나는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가끔 저희 최애 음식을 충전해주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초밥이나 회처럼 날것 종류를 좋아하는데요. 아쉽게도 저희 남편은 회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 회를 같이 있을 때 먹는 일은 흔치 않거든요. 오늘은 남편이 저를 위해 물회를 해먹자고 했습니다. 물회 육수와 재료가 다 들어있는 모든 물회 세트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재료를 하나씩 사는 것이 나중에 다른 요리도 해먹을 수 있어서 더 합리적이라고 느껴졌어요. 오랜만에 같이 먹을 과자도 구매했습니다.
치고 저건 모르는 맛.
이렇게 마트에서 18,430원을 소비했네요.
물에 소면도 좀 삶아서 넣었을 때.
아주 괜찮다. 소면, 나 좋아.
본격적으로 요리를 준비하기 전에 분리수거도 가볍게 한번 해줬어요. 이제 물회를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물회를 먹으면서 영화도 한 편 볼 생각이에요. 저희는 주말에 좋은 영화를 한 편씩 보고 있는데 이게 또 큰 힐링이 되더라고요. 마트에서 장을 본 채소들을 가볍게 씻어주고 다음에는 무한 채썰기의 시작이에요. 성능이 별로 좋지는 않은 채칼로 열심히 당근 오이를 썰어주고 적채와 상추까지 넣어줬어요. 전에 받은 상추인데 아직도 남아있어서 얼른 먹으려고 부지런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채소를 준비하다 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이미 육수를 사오긴 했지만 뭔가 부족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소스를 추가로 제작했습니다. 갈배를 넣은 소스예요. 집에 오는 길에 소면을 넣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통 물회 먹으러 식당에 가면 밥이나 소면을 주잖아요. 저희는 밥보다 면이 좋아서 소면을 삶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양 조절에 실패했어요. 이렇게 많을 줄 모르고 어느 정도 넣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았습니다.
채 썰어둔 채소 위에 마트에서 사온 오징어회 가득 넣어주고 육수도 넣었어요. 오랜만에 먹는 물회이기도 하고 여름이랑 참 잘 어울리는 메뉴라서 먹기 전부터 너무 신이 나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양 조절에 실패해서 둘이 먹기에는 양이 엄청 많았는데요. 덕분에 물회를 질리도록 먹었습니다. 지금 다시 보니 또 먹고 싶어지네요. 전날에 물회를 만들면서 에너지를 많이 소진했는데요. 그래서 월요일은 좀 간단하지만 맛있는 요리를 하기로 했어요. 혹시 컵라면 볶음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는 예전에 한창 이 메뉴를 술집에서 판다는 얘기는 들었는데요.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레시피도 간단한데요. 비닐이나 지퍼백에 라면 사리를 넣고 부숴줍니다. 다 부순 라면은 다시 컵에 담아서 스프를 넣어줘요. 다음에는 만들고 싶은 볶음밥을 만들면 됩니다. 저희는 집에 있는 대파와 달걀, 스팸을 넣어줬어요. 볶음밥을 하는 동안 뜨거운 물 넣어서 라면도 어느 정도 익혀줘요. 볶음밥에 밥을 넣고 볶아주다가 어느 정도 되었다 싶으면 컵라면에 담긴 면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잘 볶아주면 완성이에요. 여기에 케첩이나 카레가루 등 원하는 재료를 더 넣어도 되는데요. 저희는 생략했습니다. 마지막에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볶음밥을 다시 컵에 넣어서 꾹꾹 눌러줬어요. 접시 가운데에 뒤집어서 놓고 쏙 빼주면 완성! 컵에 한번 넣었다가 빼니 모양이 너무 귀엽고 재밌더라고요. 컵라면 볶음밥은 라밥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만드는 과정도 어렵지 않은데 맛있기도 합니다. 라면 스프가 들어가니 역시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맛이었어요. 오늘은 맛있는 거 먹는 날이에요. 체험단을 이용해서 족발을 먹기로 했습니다. 전부터 완미족발이 어떤지 궁금했는데 실제로 먹어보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먹은 만큼 예쁘게 찍어서 블로그에 정성껏 후기를 작성했어요. 오늘처럼 많이 먹은 날은 뱃살에 대한 예의로 산책을 합니다. 요즘에는 해가 늦게 지니까 저녁을 먹고 와도 예쁜 노을을 보면서 산책할 수 있어요. 선선한 바람까지 즐기면서 화요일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족발 먹은 다음 날에 꼭 먹는 게 있는데요. 바로 족발 볶음밥입니다. 저희가 생각보다 소식하는 편인가 봐요. 지난 영상에서 어떤 분께서 보통 남자들이 비빔면을 3개 정도 먹는다고 알려주셨는데 저희 남편은 저랑 둘이 2개 끓여 먹으면 배불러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둘이 족발을 먹으면 항상 어느 정도 남습니다. 다음 날은 이 남은 족발을 활용해서 볶음밥을 만들어 먹는 게 저희의 음식 루틴이에요. 집에 있는 대파랑 양파 넣어주고 맛있는 냄새가 올라올 때까지 볶아줘요. 그 뒤에 어제 보관해두었던 족발을 넣어줍니다. 따뜻해지도록 다시 한번 볶아주고 간장 조금과 밥도 넣고 볶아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배달 음식을 먹으면 요리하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요즘 외식비가 비싸서 함부로 사 먹지는 못하죠. 그럴 때 이렇게 체험단으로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수요일 저녁은 샐러드와 족발볶음밥으로 마무리했어요. 목요일입니다. 갑자기 치킨이라 놀라셨나요? 저희 남편이 치킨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종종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먹곤 해요. 오늘은 선물 받은 포인트가 있어서 0원으로 먹었습니다. 저는 절약을 할 때 나중을 위해 조금 아껴보자라는 마음이 크긴 한데요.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싶어하는 남편을 볼 때면 다 먹고 살자고 돈 버는 건데 그래 가끔은 먹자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해요. 목요일 저녁은 저도 좋아하는 노랑통닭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요즘에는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일주일이 아주 후딱 지나갑니다. 오늘 저녁은 냉면이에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양념 돼지갈비를 함께 구워서 먹으려고 해요. 고기랑 함께 먹는 냉면이 저희 남편의 추억이 남긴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대학생 때 학교 앞에 있는 63 냉면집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갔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도 냉면을 먹을 때 꼭 고기를 같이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쿠팡에서 1.2kg짜리 돼지갈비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고기를 한 번 사두면 저희 둘이서 3번은 먹는 것 같아요.
특히 금요일에는 남편이 평소보다 퇴근을 일찍 해서 집에서 같이 요리를 하는데요. 저 혼자 할 때는 제가 요리하는 속도가 느려서 마음이 조급해지는데 같이 하다 보니 남편이 도와줘서 몸도 편하고 마음도 든든해서 좋습니다. 추억이 담긴 맛있는 냉면과 고기를 먹으면서 금요일 하루도 여유롭게 마무리했어요. 주말의 시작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약속이 있었어요. 이 친구들과는 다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주 만나기보다는 가끔 만나고 있습니다. 지역이 셋이 다 다르니까 번갈아 가면서 서로의 지역에서 만나고 있어요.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 얘기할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같이 점심도 먹고 카페도 가고 저녁도 먹었습니다. 식비보다는 교통비가 훨씬 많이 나왔어요. 제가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맛있는 거 먹는 동안 저희 남편은 집에서 지난 평일에 먹고 남은 치킨을 데워서 먹었습니다. 심지어 집에 있는 누룽지도 넣어서 맛있게 먹었더라고요. 집에 혼자 있어도 야무지게 잘 차려 먹어서 별 걱정 없이 약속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주말 약속이 있어서 식비가 꽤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일주일에 둘이서 5만 원이면 나름대로 식비 방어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희 부부의 절약하는 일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